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아까 <laughs> 고구려 문화유산 하다가, 네, 우리 반 친구들이, 네, 이제 다른 교실 수업이 끝나고 들어와가지고 중간에 끊어서, 네, 다시, 네, 백제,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고구려 그 고분들 그림과 그 다음에 불상 살펴봤습니다. 이제 백제로 넘어갈게요. 백제도 역시 고분이 있어요. 네, 그 고분 중에 무령왕릉, 네, 무령왕릉, 무령왕의 무덤이죠. 여기서 굉장히 많은 유물들이 나옵니다. 네, 근데 좀 특이하게 여러분들 교과서에 보면은, 아, 여기 선생님 안 찾았군요. 네, 그 교과서에 보면은 그 무령왕릉에 관이 두 개가 있는 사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두 개의 관에 관이 나무로 돼 있는데 그 나무를 이제 분석을 해보니 일본에서 온 나무라고 해요. 근데 신기하지 않습니까? 분석을 해서 어느 나라 나무인지 알 수 있다는 게, 네, 대단하죠. 네. 그 다음에 거기서 중국 화폐들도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아, 그 일본의 소나무도 나오고 중국의 화폐도 나오는 걸 보니 굉장히 일본과 중국 같은 다른 나라와의 교류가 활발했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백제의 그 불교, 네, 불교와 관련된 유물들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백제금동 대향로가 있어요. 와, 이거는 정말 봐도 봐도 감탄스러운 유물이에요. 네. 이게 아마 선생님 기억에 그 1993년에, 네, 그 어디 지역 그 아파트 뭐 건물 만드는, 네, 그 공사를 하다가 이제 주차장을 팠는데 거기서 이제 금동 대향로가 나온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때 굉장히 크게 뉴스가 나왔던, 네, 사건이 있었는데, 근데 이거를 이제 깨끗하게 이제 잘 복원을 하니 그 뭐 위쪽에 있는 봉황의 모습이라든지 피리 부는 사람의 모습이라든지 그다음 받침대 역할은 용이라 너무 섬세한 거예요. 옛날에는 뭐 공장이 있었나요? 뭐가 있었나요? 다 사람 손으로 만드는 건데 이걸 정말 사람 손으로 만들 수 있는 거야? 라고 할 정도의 굉장한, 여러분들 말로 좀 고퀄, 네, 고퀄리티의, 네, 그 향로가 나왔죠. 그래서 이 섬세함을 봐서 아, 그 당시 백제 사람들이 굉장히 뛰어난 예술 감각을 갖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어요. 네, 그 선생님 찾아보니까 그 백제 이 금동 대향로가 아마 공주국립박물관에 전시가 돼 있어요. 근데 그 공주국립박물관에서 이 우리나라의 그 귀중한, 네, 이 보물을 실제로 정말 향을 태워봤대요. 네, 그 영상이 있더라고. 네, 그래서 한번 같이 봐보겠습니다. 네, 자, 출처는, 네, 이게 예, 공주 국립부여박물관이네요. 네, 국립부여박물관에서 게시한, 네, 사진입니다.
정말 예쁘게 피어오르죠. 네, 우리 교과서엔 요 봉황이 나와 있죠? 네. 향 피니까 더 예쁘네요. 그쵸? 와, 이게 사람 손으로 만든 거랍니다. 네, 대단하죠. 네, 여튼 네, 여기까지 봐봤습니다. 네, 그래서 백제금동대향로 굉장히 중요한 백제 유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미륵사지 석탑이 나와요. 네, 미륵사지 그 절 터가 남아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건물들은 남아있지 않고 이 석탑이 남아있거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정말 우리나라는 전쟁이 끊임없던 나라였던 것 같아요. 다른 나라의 침략도 굉장히 크고, 왜냐면 우리나라가 워낙 좋은 위치에 있어서 다른 나라들이 항상 탐냈던 나라예요. 네, 그리고 이제 통일이 되지 않으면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 민족끼리의 전쟁들도 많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히나 뭐 나무로 만들었던 건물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불타가지고 없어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고, 여러분들 나중에 가면 일제강점기 배우면 알겠지만은 일본이 우리나라 유물도 굉장히 많이 약탈을 해갔어요. 네, 그래서 소실된 것들, 그러니까 이제 불타거나 누가 훔쳐갔거나 이런 유물들이 진짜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석탑이 남아있어요. 네, 미륵사지 석탑이 남아있는데, 이 미륵사지 석탑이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는 거는 뭐냐면, 현존하는, 현재 존재하는 석탑, 돌로 만든 탑 중에 가장 크고 가장 오래됐습니다. 네, 그래서 요 두 가지, 네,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번만 더 크게 크게 정리를 하면요. 고구려의 문화유산은 고분, 네, 안악사모분의 그 그림들, 네, 무용총 접객도에서 나온 그림들, 네, 해가지고 벽화들이죠, 벽화. 이 벽화 두 개를 통해 알 수 있는 그 당시 사람들의 모습들 알아두시면 좋고요. 불상, 네, 가장 오래된 불상인, 네, 금동 영가 7여명 여래입상. 백제의 고분은 무령왕릉, 다른 나라와 많이 교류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불교는 백제금도대향로, 미륵사지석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